마마마마마마.
뭔데?
니 뒤에 무서운 거 있다.
저번에 그 봄보단 낫다.
<laughs> 그건 맞다.
<laughs>
뭐 오늘은 뭐하누?
아, 마크는 갓겜이라는 걸 알아냈어 내가.
아, 그래?
활 같은 것만 보면 정말 쓰레기 똥게임인데 이거는 마크는 갓게임이 맞았어.
어. <laughs>
요놈.
아, 뭐 이걸로 또 뭔가를 또 찾았어?
요놈.
어.
판정 갓겜이야 이게.
어.
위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 여기랑 이 아랫부분이랑 판정이 달라.
아, 그래?
자, 여기 살짝 걸쳐서 올라오고 중간으로 가면 살짝 올라간다?
오.
올라간 느낌 들지? 너무 올라간 느낌 들지?
어, 떡떡 하고 올라가네.
이게 미묘한 게임. 이게 마크가 참 이게 판정 갓게임이란 말이야 이게.
오.
하지만 똥게임이 맞아. 이걸 봤을 땐 내가 똥게임이라고 생각해 이거는. 아, 예.
아, 마크가 판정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네.
<laughs> 이게 디테일하단 말이지. 이제 이게 끝이 아니고 이런 게 돼.
어.
자, 이거 봐라.
와, 겁나 신기해.
뭐가 아직 아무것도 안 보여줬는데?
용암이 하늘에 떠 있는 게 나는 제일 신기해요.
<laughs>
<laughs>
왜 이거는 이런 거는 흔하게 많이 보여줬잖아. <laughs>
물리 현상을 거스르는 이 용암을 봐.
아, 마크는 애초에 이거부터 물리현상을 거스르는 건데 뭐.
<laughs> 그래서 뭔데?
<laughs> 형태는 되게 똥게임 같거든? 그 마크 자체라는 건 갓게임이야. 이거 봐라. 살짝 걸친다. 오, 살짝 걸쳤어.
어, 뭐야? 용암이 안다? 이러면?
이제 중간으로 간다. 높은 곳.
어? 어? 뭐? 어.
<laughs> <laughs>
어, 판정. 아, 뜨거워. 어, 급하게 올라가면 안 되고. 자, 살살 이렇게 싹. 쏙. 어. 리얼 겁나 갓똥게임이다 이거는.
겁나 갓게임이지 않니? 뭔가 판정이 미묘하게 디테일해 뭔가. 이거 그래서 요 딴 거 만들 수 있음.
야.
이거 겁나 어렵다. 깻모를 풀고 여기에 살짝 걸쳐.
야.
쓱 가. 죽는다! 아, 죽는다! 아!
죽는다!
아!
아! 아! 아, 죽는다! 아, 죽는다!
야, 은근 어렵지 않냐 이거?
야, 은근히 아니고 겁나 어려워 이거.
아니 이게 랜턴이 또 이게 시프트가 이게 끝에 못 걸친단 말이야. 이게 뚝 하고 내려가죠. 이거 봐봐.
학. 아!
<laughs>
빨리 가! 그냥 뛰어! 와, 깼다!
만약 죽으면 아웃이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참 재밌는 시스템이지 않냐 이거 되게.
아, 어려워. 아. 야, 진짜 너무 미세 컨트롤 아니야 이거?
<laughs> 랜턴 판정.
랜턴 판정.